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자주 쓰는 자막을 폰트별로 저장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강의에선 모션 파이브를 사용하는데요. 없는 분들은 따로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모션 파이브를 실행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파이널컷 타이틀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Layer 창에서 Type Text Here를 눌러주시고 Inspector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자막 설정 창이 떴는데요. 여기서 필요한 세팅을 하면 됩니다. 먼저 폰트를 원하는 폰트로 바꿔주시고 크기를 조절해주세요. 그 다음 중앙정렬과 수직정렬을 해주시고 원하는 위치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 파일에 Save As로 가주시고 원하는 템플릿 이름을 적어주세요. 카테고리는 메뉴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하단에 New Category를 눌러주신 다음 원하는 이름으로 저장해주시면 됩니다. Theme은 소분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카테고리 안에 있는 템플릿을 분류할 때 사용합니다. 저는 없음으로 할게요. 이제 Publish를 눌러주시면 템플릿이 저장되는데요. Final Cut Pro를 실행해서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타이틀로 가주시고 저장한 카테고리를 눌러주세요. 모션 파이브에서 저장한 자막이 생겼죠? 이걸 불러오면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폰트로 자막이 생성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른 폰트도 저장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자주 쓰는 자막을 폰트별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막을 꾸밀 수도 있는데요. 먼저 Inspector에서 slant 값을 키워주세요. 자막이 기울어졌죠? 그리고 Appearance 탭으로 가시면 윤곽선, glow, 그림자 등 기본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후 Command S를 눌러 저장하시면 돼요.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